우리는 로지스틱 회귀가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공부하고 있습니다. 학습이 뭐죠? W 파라미터를 구하는 겁니다. 어떤 원리로 W 파라미터를 구하느냐를 공부하고 있는 거죠. Cross entropy와 부호가 반대인 log loss를 확률적 과정으로 도출했고요. W 파라미터를 구하기 위한 손실함수로 MSE보다 cross entropy가 왜 적절한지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log loss를 미분한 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이걸 gradient descent 한다고요? 아니죠. Ascent 합니다. 그레이디언트 어센트의 알고리즘입니다. 제가 세 개의 알고리즘을 적었는데 한번 화면을 보고 무슨 차이가 있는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제가 적었네요. Batch gradient descent. 이건 선형회귀의 batch gradient descent 알고리즘입니다. 잘 보시면 여기가 마이너스입니다. Descent니까 마이너스겠죠. 위에 두 식은 플러스죠. 플러스니까 ascent인 거고요. 그럼 이 두 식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여기 shuffle이 보이네요. 잘 섞어야 된다는 겁니다. 잘 섞고 for문 안에서 업데이트 해줍니다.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해준다는 얘기죠. 이렇게 for문 안에서 ascent한 거 공부한 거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Stochastic gradient descent를 공부했었죠. 여기는 플러스니까 ascent인 거고요. Stochastic은 하나하나에 대해 바로 업데이트를 적용해서 운이 좋으면 아주 빠르게 수렴할 수 있지만 local minima에 빠질 수 있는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다양한 패턴에서 샘플이 뽑힐 수 있도록 데이터를 아주 잘 섞어줘야 한다는 거죠. 자세한 원리가 기억이 안 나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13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로지스틱 회귀가 어떻게 학습을 하는가에 대한 원리를 공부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복잡한 걸 공부하고 코딩 숙제를 할 때 약간은 허탈감을 느꼈었어요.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이 코드 한두 줄이에요. 순수 파이썬과 NumPy로 짜면 그나마 이론 공부한 게 보람이 있는데 scikit-learn 같은 걸로 짜면 진짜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운 공부를 했나 싶죠. 모델 점 logistic regression 모델 점 fit x y 이렇게 하면 훈련이 끝납니다. 좀 허무하지 않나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었죠. 우리는 어차피 계산기가 눈 깜짝할 새에 하는 수학을 10년 넘게 해왔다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공부합시다. 이제부터는 학습 후 배포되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로지스틱 회귀가 어떻게 분류를 수행하는지 공부할 겁니다. 사실 지금 공부도 한 줄이죠. 모델 점 predict 하면 되죠. 어쨌든 분류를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input x에 대해 예측값보다 크면 y는 1이고요. 직선 아래, 즉 y hat보다 데이터가 작다면 0으로 분류하는 모델입니다. 이 식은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절편이 2인 식이죠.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2를 여기에다 넣으면은 로지스틱 회귀의 식인 거고요. 그래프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번에는 W1 마이너스 1이고 W0가 2인 거죠. 여기다가 5를 곱해 볼게요.
그러면 식이 이렇게 나오고요. logistic 회귀에 넣으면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weight를 키우니까 직선에서는 기울기가 가파라지고 logistic 회귀에서도 확률값이 x값에 대해서 더 빠르게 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logistic 회귀도 결국 선형 경계를 학습한다는 것과 W 벡터에 의해 그 모양이 변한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W의 크기를 키우면 곡선이 가파라진다는 것은 더 빠르게 1과 0에 가까워진다는 거고, 모델이 x값의 변화에 따라 더 민감하게 반응하니까 모델이 더 확신이 있다, confident하다는 거죠. x값, 독립변수, 원인이 되는 변수가 조금만 움직여도 확률이 많이 변하니까 독립변수에 대해 민감하게 분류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두 식 다 0.5를 기준으로 분류를 한다면 이 두 개는 X 데이터에 대해 같은 분류를 할 겁니다. 이렇게 0.5를 기준으로 분류하는 것을 MAP 결정 규칙이라고 하는데 사후 확률이 최대가 되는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코드에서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하죠. 0하고 1밖에 없는데 한쪽이 크다면, 여기에서처럼 y가 1이 될 확률이 y가 0이 될 확률보다 크다면 1이 될 확률이 0.5보다 크다는 걸 의미합니다. 지금 binary classification이잖아요. 결국 MAP는 실수를 최소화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MAP decision에서 뭐가 가장 중요한 가치냐? 안 틀리는 게 가장 중요한 가치라는 거죠. 예측이 실제와 얼마나 많이 들어맞느냐가 문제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AP 결정 방식, 즉 threshold가 0.5일 때는 W 벡터의 크기가 분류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W 벡터의 크기가 달라도 0.5를 기준으로 똑같은 분류를 한다는 거죠. 기울기가 커지면 모델의 확신은 강해지지만 threshold가 0.5로 고정된 이상 decision boundary 자체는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y는 2의 given x인 확률이 0.6이라면요. 1로 분류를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threshold를 항상 0.5로 하는 게 맞을까요? 만약 우리의 도메인이 암진단 키트를 활용해서 암을 판정하는 거라면요. 이 진단 키트 진단 내용으로 봤을 때 암일 확률이 50% 이상이면 암으로 판정하는 게 좋을까요? 50% 이상일 때 암으로 판정하는 경우 정확도가 99%라면요. 100번 중에 한 번은 틀릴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로 암이 아닌 사람을, 정상인 사람을 암으로 판정했어요. 치명적 손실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걱정은 되고 다시 정밀 검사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어쨌든 암이 아니니까 아주 치명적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손실을 1로 한 거죠. 반대로 실제로 암이었는데 정상이라고 한다면요. 치명적 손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을 1000이라 한 겁니다. 이렇게 손실 테이블을 만들어서 가장 손실을 작게 하는 방향으로 임계값을 정할 수 있습니다. 암 진단 키트는 암일 확률이 작아도 암이라고 판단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즉, 기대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사용한다는 거죠. 암을 진단할 때 암인데 정상이라고 진단한 경우 손실이 너무 커서 아주 작은 확률이라도 암이라고 판정하는 게 좋다는 뜻이죠.
네, 판단이 틀릴지언정, 그러니까 암이 아닌데 암이라고 해서 좀 더 틀려도 키트 기준을 좀 낮춘다는 겁니다. 결국 분류는 결정 이론을 따른다는 내용인데 좀 더 깊게 공부하실 분은 요 비숍 책의 1점으로 한번 읽어봐 주세요. 이 두 그래프의 차이는 W 벡터 크기 차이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W 벡터의 크기는 threshold 자체의 설정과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 W 벡터에 따라 우리가 threshold를 바꾸는 게 아니라 결정 이론에 의해 바꾼다는 거죠. 그런데 W 벡터의 크기는 예측 확률 분포의 형태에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암 진단에서 threshold를 0.2로 낮추는 경우 W가 작으면 sigmoid 함수가 완만해서요, 0.2보다 작은 확률이 넓게 펴집니다. 반면 W가 크면 sigmoid가 가파르기 때문에 확률 분포가 더 극단적이 되고 이로 인해 threshold 조정의 효과가 훨씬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죠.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지스틱 회귀는 어떻게 새로운 데이터를 분류하느냐? 첫 번째, 로지스틱 회귀는 예측 확률을 기반으로 분류를 해요. 보통 사후 확률이 더 높은 클래스를 선택하는 MAP 결정 규칙을 사용합니다. 그냥 binary라면 0.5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둘째, 하지만 항상 0.5는 아니며 도메인에 따라 다르다. 결정 이론에 따라 설정할 수 있다. 셋째, W 벡터의 크기가 클수록 sigmoid 기울기가 가팔라져서 예측 확률이 더 극단적으로 변합니다. 따라서 threshold를 조정할 때 분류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더 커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